안녕하세요. 돈 버는 ETF 이야기하는 ETF 읽는 시간의 희찬입니다. 오늘은 ETF 무료 강좌 2강 마지막 챕터를 진행할 건데요. 아직 1강에서 2강 이 전편까지 못 보신 분들이라면 모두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많은 ETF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ETF 이것 모르면 번 돈 다 잃어요. 이 주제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란 건요, 바로 세금을 뜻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수익률을 높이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사실 세금만 이해하고 있어도 수익을 크게 높일 수가 있어요. 특히나 ETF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형 ETF인지 기타 ETF인지 해외 ETF인지에 대해서 세금 체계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ETF 세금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금의 종류와 국내외 ETF의 세금 부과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세금에는 크게 증권거래세와 배당소득세, 양도소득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먼저 증권거래세는 증권을 매도할 때 발생하는 세금이고 원천징수가 되기 때문에 별도로 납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매도할 때 발생되는 세금이라는 거예요. 즉 매도할 때 수익이 없어도 세금이 떨어지게 됩니다. 사실 이건 개인적으로 좋은 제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만 우리가 ETF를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여기 하나 있는데 바로 모든 국내 ETF는요, 증권거래세가 비과세라는 점입니다. 즉 수익을 얻던 손실을 얻던 상관없이 세금이 부과되지가 않아요. 하지만 반대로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떨어지기 때문에 증권거래세만 본다면은 주식보다 ETF가 훨씬 더 유리한 투자가 됩니다. 다음은 배당소득세예요. 배당소득세는 말 그대로 주식이나 ETF로부터 받는 배당과 분배금에 떨어지는 세금을 이야기합니다. 배당소득세 14%와 지방세 10%가 합쳐서 총 15.4%의 세금이 떨어져요. 배당소득세는 배당소득세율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당과 이자 등을 통해서 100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다면 15만 4천 원의 세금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꽤 높은 세금이 빠지는데 문제는 이 배당소득세는요, 금융, 소득, 종합, 과세 대상으로 포함이 됩니다. 다시 말해 배당과 이자로 연 2천만 원 이상을 얻게 된다면 종합소득세율이 크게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이 많거나 혹은 연봉이나 매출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당소득세를 최대한 피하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최고로 좋은 방법은 연금펀드나 IRP, ISA 계좌를 통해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추후에 새 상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짧게 이야기를 드리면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총 200만 원의 수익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200만 원이 넘어가는 초과분에 대해서는 9.9%의 분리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즉 만약 ISA 계좌를 통해서 ETF 투자를 했는데 여기서 분배금이 나왔다면은 원래는 15.4%의 배당소득세가 떨어져야 되지만 여기서는 9.9%의 세금이 떨어져요. 일단 세금을 대폭 아낄 수가 있고 무엇보다 200만 원은 비과세 혜택이 있기 때문에 세금을 더 많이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소득세가 아니라 분리과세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금융소득종합과세에도 포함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 반드시 ISA 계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물론 장단점은 존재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추후 다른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금 펀드와 IRP도 매우 좋은데 두 상품을 이용하면 연금을 수령할 때까지 세금이 발생하지가 않아요. 모든 수익에 대해서 세금이 없습니다. 정확히는 세금이 없는 건 아니고 세금 이연이 발생되는 거기 때문에 연금을 수령할 때까지 세금을 납부할 필요가 없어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니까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을 수령할 때는 3.3에서 5.5%의 세금이 떨어져요. 다만 이때 55세부터 69세까지가 5.5%의 세금이 적용이 되고 70세부터 79세는 4.4%, 80세 이상부터는 3.3%의 세금이 떨어집니다. 현실적으로 5.5%의 세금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연금펀드와 IRP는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가 있어요. 총 급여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16.5% 혹은 13.2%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상품을 이용하게 되면은 일단은 16.5%의 수익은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연금펀드와 IRP도 반드시 이용하셔야 되는 상품이에요. 다음은 양도소득세예요. 양도소득세는 개념 자체는 쉬운데 이게 ETF로 다가가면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천천히 알아볼게요. 일단 양도소득세는 매매 차익으로 발생한 세금을 뜻하고 양도세는 원천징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신고를 하셔야 돼요. 참고로 국내 주식과 국내 주식형 ETF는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국내 주식형 ETF의 경우라면은 증권거래세도 없고 양도소득세도 없게 되는 거겠죠. 그러나 국내 기타 ETF는 매매 차익에 대해 세금이 떨어지는데 여기서 기타 ETF라는 것은 해외 ETF, 원자재 ETF, 채권 ETF와 같은 국내 주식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모든 ETF를 기타 ETF라고 불러요. 기타 ETF 같은 경우에는 매매 차익이 보유기간 과세로 적용이 되는데 쉽게 말해서 15.4%의 배당소득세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기타 ETF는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배당소득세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앞에서 배당소득세에 대해 공부했을 때 배당소득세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즉 기타 ETF는 분배금과 매매차익 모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으로 포함이 됩니다. 이게 기타 ETF의 최대 단점이에요. 여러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그만큼 세금 부문에 대한 단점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앞에 살펴본 연금 펀드나 IRP, ISA 계좌와 같은 절세 상품을 통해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면은 국내 기타 ETF 투자는 별로 권장드리진 않아요. 특히나 자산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 즉 종합소득세율이 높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자 배당 기타 ETF 매매 차익을 통틀어서 연 2천만 원 이하의 수익을 얻는 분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 이상을 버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추천드리지 않아요. 만약 일반 계좌를 통해서 해외나 채권과 같은 자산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그때는 국내 ETF보다는 해외 ETF로 투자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일단 해외 ETF 같은 경우에는 매매 차익이 배당소득세가 아니라 양도소득세로 적용이 되고 22%의 세금이 떨어집니다. 세금이 기타 ETF보다는 높기는 하지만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된다는 점이 다른 점이에요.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는 종합소득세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배당과 이자 기타 ETF의 매매 차익으로 연 2천만 원이 넘어갈 것 같은 분들과 자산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양도소득세로 지불을 하는 게 훨씬 더 세금 측면으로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해외 ETF 같은 경우에는 연 250만 원까지 공제를 해줘요. 즉 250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다는 뜻이고, 그리고 해외 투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손익통산이 적용이 된다는 점인데, 손익통산이란 건 모든 계좌의 손익을 합쳐서 수익난 부분에 대해서만 세금을 부과하겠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A라는 계좌에서 100만 원을 벌고 B라는 계좌에서는 100만 원을 잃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내가 얻은 돈은 0원이에요. 그러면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손익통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손익통산이 적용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A에서 돈을 벌고 B에서 돈을 잃어서 내가 번 돈이 결국 0원이어도 이 A에서 난 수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굉장히 별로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한국 법입니다. 좀 많이 헷갈리죠? 그래서 양도소득세 개념은 쉽지만 헷갈릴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요약하면은 국내 기타 ETF는 15.4%의 배당소득세가 떨어지게 되고 이에 따라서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포함이 된다. 반대로 해외 ETF는 22%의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되고 250만 원까지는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싹 정리를 하면은 국내 주식형 ETF와 국내 기타 ETF, 즉 국내 ETF는요, 증권거래세가 발생하지 않아요. 반대로 해외 ETF는 증권거래세가 있지만 0.0023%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세금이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 배당소득세는 국내 주식형 ETF와 국내 기타 ETF 모두 15.4%의 세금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해외 ETF는 국가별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해외 ETF도 15.4%의 세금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양도소득세는 국내 주식형 ETF는 비과세, 국내 기타 ETF는 15.4%의 배당소득세가 떨어진다. 그리고 해외 ETF는 22%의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되고 250만 원이 공제가 된다. 마지막으로 금융소득 종합과세는 국내 주식형 ETF는 배당에 대해서만 과세가 되고 해외 ETF도 배당에 대해서만 과세가 됩니다. 국내 기타 ETF만 배당과 매매 차익에 대해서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알아본 이 세금 체계가 2025년부터는 바뀔 예정입니다. 그 유명한 금융투자소득세, 즉 금투세가 적용이 돼요. 다만 이 금투세는 원래 2020년에 도입이 될 예정이었는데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이게 2023년으로 미루어졌다가 그때도 금리 인상과 전쟁 등으로 증시가 불안해져서 다시 2025년으로 미루어졌어요. 지금 계획은 25년에 시행될 거라고는 하지만 그때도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투세는 적용될 그 시기쯤에 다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먼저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을 잠시 정지하고 이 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ETF 투자 강좌 2강이 모두 끝났어요. 아마 1에서 2강 모두 시청하시면은 ETF가 무엇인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ETF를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이거를 알 필요가 있겠죠. 다음 3강부터는 국내 ETF와 해외 ETF 분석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됐고 앞으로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